Next match.
제 캐스터요?
그래.
역동과 감동의 동원 매치 녹색
뭐, 뭐 아무렇게나 하죠.
어, 아무렇게 부담 없이.
그라운드의 경기를 소개합니다. 오늘 경기에 출전하는 핑크 전사들입니다. 골키퍼 정진선, 수비수 남궁훈,
아, 태종이 저거 안경 엄청 웃기네.
장영구, 김현,
심판, 심판.
김동률, 네. 미드필더 민승철,
아, 희철이 공격수야.
최성용,
<laughs>
김선일, 공격수 최병현, 김종현,
아, B, B하고 하는 거야, B하고.
채희철.
예, 예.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스쿼드 소개해, 캐스트.
제가요?
어.
일단 골키퍼의 정진선 선수.
네.
예, 그리고 이제 포백이 이제 동률, 영구, 궁훈. 궁훈님.
<laughs> 남구, 남구군이죠.
네. 네네, 맞습니다.
<laughs>
그리고 이제 오른쪽 백이 현이 형님이네요. 예, 미드필더 이제 승철이 형, 성용이 형.
네. 아, 지금 선일이 형, 김선일 씨가 지금 공격형 미드필더로 나와 있어요.
아, 진짠가요? 네, 기대됩니다.
버리는 커터.
기대됩니다. 일단 상대팀에 배신자가 다시 한번 나타났습니다.
<laughs> 다시 나왔죠?
그게 문제예요.
아, 저, 저 팀, 저 선수의 팀은 어디인가요?
제가 봤을 때 요즘 오락가락 하는 것 같습니다.
어, 지금 로보트를 장착하고 나오신 승철 형님 미드필더, 미드필더죠. 지금 미드필더 라인이 승철, 성용, 선일.
아, 공 떴어요? 과연?
공 떴어요.
어떻게 할지?
아, 스펀지, 스펀지 머리. <laughs> 자, 지금 골라인, 골 아웃 상황 이어줍니다.
아웃됩니다.
한태종 원터치. 압박하고 있는 동원.
이 경기 스코어는 몇 대 몇 나올 것 같으신가요?
지금 공격, 공격수 채희철 볼터치 세 번 이상 하지 못할 것 같아요.
아, 골이 아니라 이제 볼터치가. 네, 맞, 맞습니다.
볼터치 세 번 이상 못할 것 같아요, 지금. 우왕좌 미드필더가 지금 손발이 처음 맞춰보는 조합이에요.
아, 좋은 처리입니다.
그죠?
아, 최준 선수 받았어요.
전반 <laughs> 역주행, 역주행하는 채, 역주행, 아, 아!
어? 뺏겼어요! 아!
찬스를 놓쳤어요. 아. 자, 고, 수비에서 나아가는, 어, 지금 압박 라인이 굉장히 높아요, 지금. 지금 수비, 수비가 약하다는 것을 동원 선수가 잘 알고 있어요. 아, 발이 맞지 않는 사이드로 왼쪽 침투하는 미르, 업사이드.
아, 이거 업사이드 같습니다.
아, 살짝 앞섰어요, 살짝.
이거 진짜 한 발이었어요, 한 발.
살짝 앞섰어요. 전개하는 최성용. 아, 뛰어야죠, 뛰어야죠.
사실 이거 누구한테 간뿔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아, 동률인데.
진짜요?
<laughs> 방금 패스가 좋진 못했지만 뛰어야 됩니다. 그런 열정을 보여줘야 돼요. 자, 공격하는 미르 오십오 번 선수 오버래핑 합니다. 반대로 오랜만에 출전한 환희 선수. 저 선수 나이가 저랑 동갑이에요. 구십 년생. 진짜입니다.
어?
슛! 아,
공격형 미드필더들이 제공하는 게 아니라,
성이 남궁이고요. 이름이 훈입니다.
예.
궁은 아닙니다. 궁은.
뭐 훈님이라고 불러야 되나요?
그치.
알겠습니다.
네.
훈님 공 잡았어요.
잡았어요. 왼쪽으로 뿌리는. 아, 킥이 계속 나가요.
예, 또 반대쪽도 있는데, 아, 역시 제 말이 맞지 않습니까?
아. 아. 방금 거는 영구 선수의 실책이 맞습니다.
맞습니다. 반대쪽 김동률 선수 쪽이 좀 많이 열려 있었습니다.
약간 킥에, 센터백에서 킥에 대한 의존이 너무 높으면 안 돼요. 정말 오픈이었을 때, 정말 오픈이었을 때만 킥이 나가야 되는데 영구 선수가 킥에 약간 조금 의존하는 성향이 조금 있어요.
근데 이제 보니 최병현 선수가 지금이 첫 볼터치인가 아닌가요?
<laughs> 최병현 선수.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 아, 역시 최병현 선수 두 번째, 두 번째 터치.
자, 전개하는 현이. 일 쿼터 지금 급동으로 나갔다가 다시 들어왔습니다. 아, 다시 한번 맞춰야 됩니다. 소통을 계속 해야 돼요. 저렇게 공간이 없는 상황에서는 발밑에 줘야 돼요. 자, 어우, 터치 좋았죠? 하지만 흐르는 볼.
오, 나이스인데요? 아, 근데 공이 이렇게 높으면 좀 받기가 싫어요.
아, 옵사이드 아닌가요? 옵사이드입니다. 옵사이드입니다. 계속해서 주심 보지 못했습니다. 전개합니다. 공을 전개합니다. 좋은 패스. 사이드 비었죠? 아, 제이철!
주심이랑 부심이랑 사-, 관계가 그렇게 좋지 않은 것 같습니다.
보질 않아요.
귀를 닫아버렸습니다.
보질 않아요. <laughs> 뜁니다. 뒤로 주고
어, 이거 찬스인데요?
돌아가는 최재선.
아,
어우! 미끄러지지만 공을 잡아내죠.
이게 또 조축에서는 자연스러운 움직임이죠?
지금 구장이 굉장히 미끄러워요. 어제 비가 온 이후로.
어?
아!
지금 속수무책으로 다들 넘어지고 있습니다. 어, 아쉽네요.
계속해서 찬스를 주는 동원의 수비.
아니, 이번에 미르의 전개가 되게 좋았습니다.
자, 이 미끄러운 잔디를 빨리 적응해야 돼요. 지금 들어온 선수들이 많거든요. 자, 공을 전개하는 영구. 궁은.
방금 훈이라고 부르라고 하지 않으셨습니까?
아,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헷갈리네요. 너가 궁은, 아, 방금 캐스터님이 궁은이라고 해서 계속 헷갈렸어요.
예, 아름다운 이름이죠? 어, 뺏겼어요.
어, 뺏겼어요. 아, 적극성! 제가 계속해서 얘기하는 게 병현 선수가 적극성이 조금 떨어져요. 그죠?
자신감도 떨어집니다.
아니, 공을 놓쳐도 끝까지 붙어줘야 되거든요. 뒤에서 끈덕지게. 아, 그냥 바라볼 때가 되게 많은 것 같아요. 그 부분이 조금 개선했으면 좋겠어요. 볼이 오 미터 안에 있으면 계속 뛰어줘야 돼요. 자, 한태종. 어, 수비는 종현!
어, 좋은 압박입니다.
골 가져옵니다.
김종현 선수 압박이 좋아요.
들어가는 최재선이, 아, 살짝 길었습니다.
패스를 전체적으로 좀 확실하게 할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어, 좋은 커트입니다.
영구, 아까 실수 만회하려는 영구.
아,
배신자 최재선. 내 친구 환희. 한태종 좋은 패스.
좋은 볼이에요. 안에 주고 들어가야죠.
다시 연기합니다.
뒤로.
아, 시작부터 패스. 혼돈.
어, 훈 선수 좋습니다.
안전하게 공을 돌리고 다시 받고.
주고 다시 볼을 받으러 가고.
아, 지금 오랜만에 조축에 참가하는 선수인데 굉장히 빠르게 전개하고 있어요. 왼쪽 비었습니다.
어, 킥 좋습니다.
공을 잡아내야 됩니다. 공을 잡아냅니다.
과연 잡을 수 있을까요? 잡, 오, 잡네요.
아, 잡았어요. 어, 공간으로 좋은 패스. 중앙에 들어와야 돼요. 아, 하지만 반대발, 반대발에 걸렸죠. 오, 압박이 흐르는.
어, 뺏겼어요.
아, 아쉽죠.
그래서 최재선 선수가 좀 들키지 않게 은근히 지금 찬스를 좀 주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그런 것 같아요. 오늘 전반적인 컨디션이 굉장히 떨어집니다. 자,
요즘 폼이 좀 내려온 것 같아요.
네. 제가 알고 있기로는 선출인데요. 왜, 고, 왜 축구를 그만뒀는지 이해가 되는 <laughs> 장면입니다.
아, 거기까지 가나요?
<laughs> 아, 막차는 패스 운 좋게 연결하는 최성용. 아, 동원의 볼. 어? 일부러 지연시키는, 아, 매너가.
아, 지금 매너 좋아요, 지금.
잡아낼 수 있을까요? 볼 처리 잘해야 됩니다. 지금 공격수를 여-, 돌아가고 있는 상황. 어, 불안했지만 안정적으로 잡아내고, 하지만
이런 사소한 장면에서 패스 성공률이 높아야 됩니다.
그렇죠.
잘 벌렸어요.
라인을 잘 보고 있어요.
주고 들어가죠? 좋은데요, 전개.
오, 어, 조금만 더 침착하게.
슛해야죠. 가운데 있죠?
자, 왼쪽에 계속 왼쪽에 찬스가 나고 있어요.
왼쪽 벌려야죠.
아, 하지만 너무 빠른 패스.
이런 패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 공간이 많았는데요.
사실 수비수가 붙어있진 않, 않았거든요.
잡았죠? 안정적으로 공을 잡아내는 압박하는 채희철.
채희철 선수가 전방에서 압박이 좋습니다, 지금. 뺏지는 못하지만, 어? 등번호가 강현모예요?
어? <laughs> 골키퍼 선수라 지금 어, 사이드, 사이드, 옵사이드 아닌가요?
업사이드죠. 어? 옵사이드 아닌가요?
자, 공 전개합니다. 어? 공을 봤으면 이어갈 수 있었었는데.
공을 안 보고 떠났습니다, 방금. 왼쪽 비었죠, 또? 좋습니다, 패스.
공 잡아내는 김종현. 부산에서 온 김종현. 원투. 지금 옵사이드 아니죠?
어, 지금 좋은데요? 반대 한번 벌려주면 좋죠?
좋은 터치.
반대 한번 벌려줘야죠.
아, 지금 부심이 <laughs> 지금 들어가고 있어요. 아! 옵사이드인 줄 알고 갔지만 슛까지 연결해냅니다.
사실 이게 놓친 것 같아 보여도 지금 장영구 선수가 수비에 성공한 겁니다. 뭔지 아시죠?
그렇습니까? 그렇습니까?
불리한 상황에서 슈팅을 할 수밖에 없게 만든 거죠.
아, 그렇죠. 옵사이드라고 상대 선수를 긴장을 놓치게 만들었어요. 어, 좋은 터치. 앞으로 잡아내는 김종현.
좁은 곳으로 가면 안 됩니다. 어, 잘 나왔어요.
잘 나왔어요. 오, 오늘 컨디션이 좋아요.
좁은 곳으로 가다가 갑자기 나옵니다.
오늘 컨디션 좋아요. <laughs> 헤이, 헤이 하고 들어가지 않는 <laughs> 지금 아니, 헤이 하고 들어가질 않아요.
<laughs> 헤이하고, 헤이하고 뒤에서 받으려고 하고 있어요.
아, 들어가야 돼요. 공격수는 계속 공간으로 들어가야지. 어, 공을 줄 수 있는 공간이 생겨요.
어,
아, 높이가 굉장해요. 훈이 선수.
상대 골키퍼가 킥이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아, 근데 훈이 선수가 제공권이 좋은데 <laughs> 방금 놓쳤긴 하지만 점프를 키도 크고 제공권이 좋습니다. 왼쪽도 열렸죠. 이거 봐야 돼요. 콜을 해줘야 돼요.
잡았습니다. 오늘 컨디션 좋은 김종현 선수.
주고 뛰고.
어, 잘 돌았어요.
아, 하지만 미드필드에서 연결이 쉽지 않습니다.
자, 벌려줘야죠. 왼쪽 또 열렸어요.
장영구 선수 안전한 선택해야죠.
왼쪽 또 열렸어요.
좋습니다.
왼쪽이 지금 기회가 계속 나오고 있어요.
좋은데요?
승철 오픈.
한번 이 대일 들어가죠. 좋습니다. 과연 잡을 수 있을까요?
Cutback 해야 돼요. 지금 자리가 없어요. 종현, 병현, 병현.
어, 최병현 선수.
아, 빅살이야, 잡아서!
아니에요. 이거 패스예요.
슛!
아니에요.
김선일 슛!
아, 이거 사실 모두를 속였어요. 제가 봤을 때 본인도 속았거든요.
그렇습니까? 아, 김선일 선수. 아, 원래 임팩트가 굉장히 좋은 선수인데 너무 갑작스럽게 온 기회를 <laughs> 너무 갑작스러운 온 기회라 심장이 벌렁벌렁했어요.
네, 맞습니다. 사실 패스를 준 사람도 몰랐기 때문에
<laughs> 심장이 벌렁벌렁했어요 지금.
당황했을 거예요.
아, 자신의 실수를 만회하려는 김선일, 공을 뺏어내지 못합니다. <laughs>
어, 좋은데요, 전개? 과연? 아, 어, 정진 선수 좋습니다.
다시
몸 열어야죠. 몸 열어야죠. 몸 열어야죠.
어, 방금 방금 한태종 선수가 마크를 포기했어요.
어, 장영구 선수 패스 좋습니다. 가운데 주고 들어가야죠. 여기서 또 반대를 벌려야 되죠. 좋습니다. 일단 버티긴 했는데 지금 최재현 선수가 압박을 굉장히 세게 넣고 있는데요?
그렇, 그렇습니다. 지금 어떻게든 본인의 실수를 만회하는 최지성. <laughs>
아, 상대팀에서의 실수를 만회하려고 노력 중이군요.
예.
최병현 선수 어떻게 보여줄까요?
최병현 선수, 최병현 선수.
공을 잡았어요.
아, 좋지 못한 선택.
자꾸 어려운 걸 하려고 해요. 좋은 패스입니다.
좋은 패스.
역시 찬스는 상대팀이 제공.
왼쪽 열었죠. 왼쪽 열었죠. 아, 공간이 많아요. 콜을 해야 돼요. 콜 해야 돼, 콜. 왼쪽 공간이 계속 열려 있는데,
어, 나이스 킥이에요. 오, 정확하게 이마에 임팩트를 시키면서 제공권이 상당히 좋습니다.
어, 어, 제가 말했죠. 제공권이 괜찮아요. 그러니까 팀에서 빌드업과 이런 부분을 개선을 하면은, 아, 수비수로서 좋은 자원이 될 것 같아요. 어, 제공권이 좋아요. 헤딩을 잘 따요.
자, 돌아서는 장영구. 희철 짧습니다.
다시 줘야죠. 나이스입니다.
장영구.
사이드 한번 주고, 어, 좋아요.
민승철 왼쪽으로.
사이드 열, 열어야죠. 열어야죠. 사이드 열어야죠.
늦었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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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간을 만들어줘야 돼요. 왼쪽.
그렇죠. 반대를 여는데 과연 이게 열릴까 싶었습니다.
아,
안 열리고요.
선택이 아쉽습니다. 동률 잡아줘야 돼요. 잡아줘야 돼요. 잡아줘야 돼요. 커버 커버. 아, 오!
해결해야죠.
잡았죠? 커버에는 최성용. 밑에까지 내려와서 공을 탈취해냅니다. 좋은 전개.
다시 줘야죠.
최병현.
뒤에 한번 줘야죠. 안전하게 가야 됩니다.
남궁훈.
잘 줬어요.
어, 패스 좋았죠?
침착하게 사이드 한번 뛰죠. 잘 잡고.
선일.
어어?
오, 방금 시도 굉장히 좋았어요.
이 채희철 선수가 뒤를 안 봐요. 앞만, 어? 제공권이 좋다는 얘기를 했는데 지금 백헤딩 흘려주죠?
역시 칭찬을 하면 실수를 합니다. <laughs> 아, 오. 지금 동원 세트피스에서 실점이 많아요.
이런 볼이 위험하죠.
자,
최재성과 최병현 바로 뺏기고요.
역시 공을 주죠. 아, 따라 붙지 않아요. 공이 아쉽습니다.
흘렸어요. 다 흘렸어요.
아, 아우, 겨우 잡아냅니다. 왼쪽에 열었죠. 자, 빠르게 역습하는 기회. 하지만 받아주는 사람이 없습니다.
다시 줘야죠.
최성용. 하지만 패스미스. 지금 굉장히 미래의 공격수가 많은 상황. 최병현 선수 수비하러 내려옵니다.
아, 좋습니다.
커트, 커트, 달려야 돼, 달려야 돼. 역습!
자, 그래서 이거는 좀 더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승철 갑니다. 승철 갑니다. 아, 하지만 골키퍼로 향하는 공. 아, 좋은 볼.
어, 잘 잘랐어요. 바로 몸 돌려야죠.
안전하게 공을 처리합니다. 돌아서는 장영구. 왼쪽으로 연결.
저희 남편 핸드폰 어디 있어요? 시급해요, 시급해.
핸드폰.
아이, 그거 말하면 안 돼요. 자기 핸드폰 어디 있어?
저 지금 깜짝 방문했습니다. 감독님의 형수님께서 깜짝 방문.
전화해봐.
아, 지금 갑작스러운 방문에 해설이 끊겼어요.
<laughs> 맞아요. 지금 뭔가 말을 하기 살짝 애매해졌습니다.
<laughs> 자.
좋은 크로스인데요.
아, 좋은 찬스!
좋은데요? 과연? 아, 좋은 커트.
아, 나이스 커트.
어, 성영 선수 지금 굉장히 잘 돌았어요. 좋은데요, 왼쪽?
가방에 뭔지. 안 되는데 제가 왜냐면 아침에 그래서 여기까지 왔어요. 어딨어? 아니 어딨어? 아니 핸드폰 어딨어? 아니 내가 아침에 너무 화가 나서 좀 지랄을 했는데 삭제하려고 빨리 지우지.
자, 다시 다시 돌아왔습니다. 구종호 캐스터.
아, 지금 정신 차리기가 좀 힘들어요.
<laughs> 구종호 캐스터 들어왔죠?
예.
미르 김상훈.
패스하면 오프사이드죠?
아, 공을 슛하는 공간을 주면 안 돼요.
가운데서 지금 받아줄 사람이 아무도 없는데요.
최성이 받아냅니다. 뒤에서 압박하는 미르. 사이드 김현 잡아내야 돼요. 아, 아, 전쿼터는 조금 달랐나요?
달랐죠.
지금 패스가 그
약하나요?
조금 부족한 감이 있어요. 열정이 조금 부족해요. 공에 대한 열정이 좀 필요합니다. 김동률 앞으로 잡아냅니다.
어, 저, 굉장히 잘 돌았는데요, 지금? 나이스 패스입니다. 오프사이드, 어?
오프사이드죠.
오프사이드인가요?
오프사이드입니다.
그런가요?
살짝 앞서 있었어요.
지금 잘 돌았어요?
갑니다.
이것도 오프사이드죠.
오프사이드.
근데 다시 한번 부심이랑 주심이랑 또 소통이 안 되고 있어요. 최성용 선수가 그래서 그래도 이제 밑에서 좀 많이 풀어주고 있습니다.
그렇죠. 지금 빌드업을 빌드업이 가능한 민승철.
반대 오픈해야죠. 주변에서 다시 한번 움직여야죠. 좋은 볼입니다.
잡아야죠. 잡아야죠.
일 대 일이에요. 어떤 걸 보여주지?
어, 제끼죠!
일단 뚫었어요.
나이스. 좋은 cutback.
cutback 잘 좋은데요?
아, 너무 아쉽습니다. 얼마 없는 기회인데요. 아껴야 돼요. 사이드 다시 한번 열어줘야 돼요.
주변에서 다시 한번 바뀌었는데요.
수비수 밀집돼 있어요. 반대쪽 봐야 돼요. 반대쪽 봐야 돼요. 자, 동원의 파울.
경기가 종료된 건, 아, 경기 종료는 아니죠.
네, 동원의 파울. 이 틈을 노려서 역습하는 미르. 하지만 안전하게 공을 걷어내는 최재, 최성용.
네, 최성용 선수는 웬만하면 못 들으는 것 같습니다.
지금 최성용만큼 빠른 선수가 없어요. 운동 능력이 굉장히 좋은 선수입니다. 배신자 최재선. 배신자 최재선!
배신자가 지금 상대팀이랑 이 대일 패스가 더 잘 맞아요.
와, 가까스로 걷어내 김동률. 자, 올라갑니다. 어!
지금 김동률 선수 일 대일 수비 보여줘야죠. 몸을 밀어야죠.
자, 자, 몸 대 몸이 붙었습니다. 미래보가 동원의 몸! <laughs>
아, 역시 수비에 성공합니다.
아, 미래볼.
아, 드로인을 그냥 이거 그냥 경기 끝내고 싶은 거 아닌가요?
아, <laughs> 경기 끝났습니다.
네, 사실 힘들었어요.
아, 경기 종료됩니다.